네, 그 다음에 조건문이죠. 조건문은 몇 개가 있나요? 네, 조건문은 크게 두 종류가 있지. if문이 있죠. 그리고 스위치문이 있죠. 여기서부터는 앞에 했던 거랑 좀 틀려요. 문법적인 내용도 알아야 되지만 여기서는 논리적인 얘기도 같이 이해를 해줘야 돼. 그러니까 명령어의 그 단어의 의미와 플러스 논리적인 처리가 이 명령어를 쓰면 어떻게 바뀌게 되는지를 같이 봐줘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저희가 if문은 크게 그 안에 세 가지가 있어. 형식이. 말 그대로 그냥 if문이야. 그래서 조건식을 쓰고 여기 명령어를 이렇게 만드는 거지. 이 조건식이 바로 앞에서 얘기했던 연산 쪽에 있는 비교 연산자, 논리 연산자를 이용해서 조건식을 저희가 만들게 돼요. 그래서 얘는 특징적인 모습이 이 조건식이 만약에 참이면 뒤에 있는 이 명령어를 실행시켜줘요. 참. 뭐 이런 거지. 예를 들어서 A가 10보다 크냐라고 이렇게 한 거지. 그러면은 참이면은 여기다가 뭐 System out println 삼성 라이온스 찍어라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야. 근데 얘는 대신 거짓이 발생하면 그냥 이 명령어 자체를 지나가요. 그냥. 앞으로 프로그램을 만들 때 이런 거 많이 이제 만들 수 있어, 우리가. 어떤 조건으로 물어보는 거야. 요거에 해당되나? 해당되면 이 일을 처리하고 아니면 그냥 넘어가 버리고 이렇게. 그냥 if문만 가지고 있는 모습이지. 그래서 if 조건문 명령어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야. 두 번째는 if else야.
If else문. 이건 또 뭐냐? 얘는 조건이 참인 것만 가지고 접근했는데 이제 참과 거짓일 경우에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거지. If 조건식을 써, 여기다가. 그리고 이제 블럭을 만들어줘. 여기다가 명령어를 쓰고 그 다음에 else 그리고 이렇게 명령어를 쓰는 거죠. 얘는 앞에 있는 모습하고 좀 문법적으로 차이가 발생하는 거는 바로 이거지. 블럭이 있어, 블럭이. 블럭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앞에서 Hello World를 그때 강조하면서 여러분들 Hello World는 두 개 블럭이 있어요. 클래스 블럭이 있고 method 블럭이 있다 그랬지. 그 블럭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위에 있는 블럭은 앞에서 학습했던 것 같이 조건식에 대한 참, 뒤에 거는 조건이 거짓, 이렇게 되는 거죠. 자, 한번 예를 들어서 해볼게요. 친구, 앞에 오늘 아침에 올 때 버스 타고 왔어요? 어디 갔어? 버스 타고 온 사람? 버스 타고 왔어? 자, 그럼 내가 그 버스 정류장에 서 있어요. 그러면은 저기 친구는 여기 오려면 몇 번을 타고 와야 돼요? 자, 52번을 타야 돼. 그러면 내가 이렇게 서 있잖아. 그럼 버스가 계속 와서 서겠지, 정류장에. 자, 버스가 와서 섰어. 10번이 섰어. 나는 타야 돼, 안 타야 돼? 안 타야 되죠. 조건. 내가 52번을 타야 돼. 52번이 섰어. 그러면 난 52번을 타야 되죠? 말 그대로 거야. 조건. 버스가 왔어. 52냐? 번호가. 그러면은 탑승하고 아니면은 보내고. 우리가 되게 많은 일상에서 조건에 관련된 일이 발생되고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저희가 컴퓨터에 프로그램으로 만들 때 if문을 쓴다는 거지. 자, 그러면 버스의 넘버가 52냐? 이렇게 두 개를 쓰겠지? 앞에서 얘기한 연산자를 이용하게 돼. 52면 타고 탑승하고 아니면 보내고. 일단 여기에 가장 큰 특징은 뒤에서 보겠지만 앞에서 정리할 때는 아, if, else를 쓰는구나. 그리고 블록 이렇게 만들어주는구나. 그 안에 명령어 쓰는구나. 물론 앞에 예제는 간단한 예제들이니까 거의 다 System out println으로 찍어보겠지. 하지만 뒤에 가면 어떤 일이 발생하나? 이제 if에 대한 여러 명령어를 이 안에다 만들어서 집어넣어 버리게 돼요.
뭐 이런 거지. 나는 52번을 타야 돼. 그럼 52번을 타려면 어떻게? 내가 앞으로 걸어가야 돼. 걸어가는 명령어가 필요해. 그리고 탑승을 해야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 버스 카드 같은 거 되죠? 그런 명령어가 한 스텝씩 다 들어가기 시작하는 건지. 자, 그리고 세 번째는 if, else, if, else지. If, else, if, else. 말 그대로 if, else를 계속 쓰는 걸 얘기하는 거죠. 얘는 앞에 거에서 차이가 나요. 여기선 else하고 그냥 빠져나와 버리는데 여기다가 또 if를 붙여버리는 거지. 그리고 또 조건식을 써. If 참이면 이쪽, else로 왔어. 그러면은 또 if를 주는 거지. 그리고 조건식을 달아주고. 계속 달아버릴 수 있어, 이 밑으로. 또 여기다가 if, else, if, 조건식, else, 이렇게 계속. 얘는 어떤 특징이 있나? 조건식으로 계속 물어봐. 아까 전에 그 버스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해볼까? 나는 52번을 타야 돼. 근데 첫 번째 왔던 게 버스가 10번이야. 52냐? 를 타고 싶어. 10번이 왔어. else네. 그러면 내 10번을 인지해야 돼. 그러면 그게 52보다 크냐? else. 40보다 크냐? else. 30보다 크냐? else. 10보다 크냐? 크거나 같대. 여기서 떨어져. 우리가 이제 기본적인 if문이 있다고 하지만 모든 상황들은 계속 어떤 조건들을 확인하게 돼. 일상생활에서 저희가. 그걸 어떻게 담아주나? If, else, if, else 이걸로 계속 담아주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if, else를 쭉 계속 쓰다 보니까 이거와 관련해서 나온 게 바로 스위치문이지. If, else가 너무 많아지니까 어떻게? 스위치문으로 쓰겠다는 거지. 스위치문은 여기다가 값을 줘요. 그리고 블록을 잡아.
그래서 이 조건으로 계속 물어본 거는 그냥 스위치의 값으로 넣어. 그냥 버스 넘버 같은 거에 들어오지. 자, 그러면 여기다가 케이스를 잡아줘. 케이스 값 10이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그래도 여기 걸리면은 해당되는 명령어를 실행한다. 그리고 실행이 다 끝나면 브레이크를 써. 왜냐? 이 블럭을 벗어나야 되거든. 이 블럭이니까 블럭을 벗어나야 돼. 왜냐면 뒤에도 또 명령어가 있거든. 케이스 또 마찬가지로 값을 쓰게 되지. 그리고 명령어 쓰고 그리고 브레이크. 근데 여기서 끝까지 가서 잘 정리를 해놔야 될 게 디폴트라고 하는 게 있었어. 디폴트. 디폴트. 그러니까 스위치에는 case, break, default 이렇게 있어. 그러니까 디폴트는 케이스에 안 걸리는 경우야 다. 기본적으로 디폴트는 그 명령어가 계속 실행되게 돼 있어. 그 조건문은 여러분들 입장에서 그 정리하기에는 처음엔 쉬워요. 왜냐면 이 명령어가 길지도 않고 하니까. 근데 제일 중요한 걸 놓쳐. 이거는 그 명령어에 대한 기본적인 문법을 이해하고 가장 중요한 건 뭐냐? 논리야, 논리. 왜냐면 나중에 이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논리를 진행할 때 얘 명령어를 써야 돼. 그러니까 기초적인 문법의 사항, 구조, 그 부분을 파악하는 게 먼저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돼? 나중에 이거를 논리로 만들어서 프로그램에다 집어넣는 거죠. 그러니까 컴퓨터가 여러분들이 그 생각을 해야 돼. 처음에 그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 때 왜 어렵냐면 컴퓨터는 여러분들의 사고와 같지가 않아. 그러니까 컴퓨터는 말 그대로 시키면 시키는 대로만 해요. 그러면 처음에 컴퓨터를 제일 빨리 학습할 수 있는 거는 컴퓨터, 기계가 사고하는 것 같이 내가 사고를 하면 돼. 그래서 그거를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넣어주면 돼요. 그러면 컴퓨터가 계속 그 방식으로 일을 하게 되거든. 그건 다 논리야. 그래서 조건문에서는 if, switch 이 두 개에 대한 정리가 필요하다. 여기 그 참고로 이거 이외에 뭐 continue 그리고 뭐 go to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별로 그렇게 사용하는 걸 권고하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강조를 안 드린 거예요.